근데? 확실히 탑스타들이 잘해.
나이스.
서바이벌.
일, 이, 삼, 사. 얘 너네 내가 과외했니?
그러니까.
서버 과외? 너 왜 이렇게 서버를 잘하는 거야?
완전.
저 오 분만 기다려주세요. 여태까지 뭐 하다가 오 분을 쳐 기다리래 씨발.
누구야?
비밀 유니언.
뭐 으스밖에 안 들어가도 될 것 같네요.
<laughs>
<laughs>
자, 가볼까요?
네.
저희가 이제 팀을 정할 건데 서로 팀을 뽑아주는 거예요. 그러면 제가 먼저 우리 스토커님 팀을 골라주도록 하겠습니다.
생각보다 오늘 나쁘질 않은데 스토커.
<laughs> 아 씨발년아!
<laughs> 전 비밀이
미친년이니 너 씨발? 자, 이번엔 제가 줄 차례죠? C컵 있다. 어머, <laughs> C컵! <laughs> 팔 등 안에 누구 팀이 더 많은지 하는 팀 대전. 꺼기로 뽑히신 여섯 분이 팔 등 안에 들면 이 점입니다. 그래서 사 대 사가 나와도 네 명, 네 명이 들어가도 우리가 꺼기 한 명이 껴있으면 이 점이니 이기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시작해볼게요. 자, 좀 보여드릴게요.
이번 판은 내가 볼때 무조건 더
팔 등 안에 들어드릴게요. 아니, 아니 이게 맞니? 아,
괜찮아. 어차피 내가 들어가면 일 점이니까 우리 팀 뭐 다른 팀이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해.
아휴, 우리 앞에 어머, 어머, 세트리 이 등 뭐야?
뭐 젤리.
삼 점, 사 점, 오 점, 육 점, 칠 점, 칠 점 멍끼.
뭐 코리안 키드 들어갔네.
오늘 벌칙 열두 명이니까 열두 명 만나가지고 늑대와 미녀 춤추기입니다.
늑대와 미녀.
<laughs>
어머, 꼬꼬댁 망했네요. 완전 안녕하세요.
어머, 내가, 내가 망친 것 같은데? 미안하다.
뭐 으.
완전 꼬꼬대 웁스.
완전 으. 분노 주문할라.
어머, 세트리 치면 안 되잖아. 얘 쳐도 되잖아. 아, 씨발!
나 이...
아, 왜 떨어져? 무슨 일이니, 씨발.
우리 우리 팀이었구나. 나 왜 저 팀인 줄 알았네.
어머, 세트리 들었잖아. 에이, 비밀님도 들었어? 사키엘 들었어? 어머! 우리 벌써 육, 칠, 팔만 육 점인데?
야,
소속 구 점. 교체합시다. 누구를 주고 싶으세요?
잘하는 사람이요? 어차피 제가 못하는 사람을 보내면 그쪽에서 어차피 못하는 사람을 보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쵸?
저 그럼 로로아 드릴게요.
젤리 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왜냐면 그나마 젤리가 좀 실력적으로는 여기서 나쁘지 않아서. 그리고 잘하는 팀은 제가 고르면 되죠. 낯선을 드리겠습니다.
저 가리 드릴게요.
아, 씨발. 아, 손해만 넣어.
<laughs> 가리야 미안해. 팀이구나. 날리면 안 되겠다.
어. 어, 뭐야? 뭐야? 다 졌네?
내가 분노로 다 쳤어.
어? 아니 뭐 분명 앞뒤로 우리 팀 존나 많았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다 사라진 거야.
내가 분노로 다 쳐놔가지고 내 뒤에 젤리랑 세트리가 있었어. 걔네 둘 올리더라. 아 잠깐만, 우리 졌지?
젤리가 우리 팀이었네. 이... 우리가 이겼네.
아 뭐야, 젤리 우리 팀 아니었잖아. 어머, 생각을 못했어.
완전 사랑해? 어? 얘들아! 어? 얘들아! 어? 얘들아! 어? 얘들아! 어? 얘들아! 아, 그럼 죽겠지? 우리 팀에 아, 이 정도면 내가 좀 지켜줘야 될 것 같은데? 확실히 탑스타들이 잘해.
나이스.
서바이벌.
일, 이, 삼, 사, 오, 칠까지 야무지게 이겼어. 얘 너네 내가 과외했니?
그러니까.
서버 과외? 너네 왜 이렇게 서버를 잘하는 거야?
완전.
오케이, 그러면 살려주기 빵 가겠습니다.
그게 뭐죠? 살려주기 빨?
지금 벌칙자가 총 우디, 호적, 젤리, 푸시케, 시컵, 품입, 치크, 코리안, 홍경호 잖아요?
어머.
분들끼리 대결입니다. 너는 원래 우리 팀이었으니까.
가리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
가리는 넣으라는데요?
당연하죠. 가리 원래 우리 팀이었잖아요. 약간 우리 저쪽 가가지고 잘하는 거 약간 좀 띠꺼웠거든요. 넣어주세요.
<laughs>
약간 우리 팀 할 때 똥 싸더니 갑자기 보내니까 잘하는 거 약간 살짝 좀 띠꺼웠어. 내가 볼 땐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.
우선은 우디, 호적, 젤리, 푸시케님은 못하는 팀한테 질 경우 벌칙 확정이십니다. 다 이기실 경우 면제입니다. 나머지 분들은 저분들을 이기시면 됩니다. 장우영 팀은 방해하고 싶은 사람 방해하세요.
아, 버그 걸렸어.
어?
어, 니니? 죽여버렸네?
푸시케 탈락? 영어젤리 탈락이에요?
니니도 탈락한 거 아니야? 예민이 탈락 아니야?
자, 푸시케 영어젤리 벌칙 확정.
어, 니니 어? 어? 아! 아까 그렇게 똥을 싸더만 지금 갑자기 여기 와서 잘하는 거 뭐야? 어머,
엘 아니야?
코리아 시리즈 일 등이야? 뭐야, 얘 뭐 하는 거야? 왜, 문제가 뭐였는데?
얘네 뭐해? 문제 틀려서 탈락은 이거 봐줄 수가 없어. 빠가대가리라. 호적 생존의 치크 생존입니다. 치크. 코리안 시리즈까지.
이거 문제가 뭐니? 이거니? 어.
<laughs> 세트리 씨발 병신. 네, 시컵님 벌칙 확정이십니다.
어.
어, 젤리야, 젤리야. 어, 잠깐만, 나 실수했다. 씨발.
아니 아니 실수했어. 아니 나 아 씨발 나 젤리 견제하려다가
나이스. 나이스. 뭐야 방금. 야 씨발 젤리 호적 너희들 씨발 왜 갑자기 벌칙 면제니까 존나 잘하니 이 벌레년들.
<laughs>
평소에 아까 좀 잘하던가 씨발. 갑자기 벌칙 면제하니까 씨발 존나 잘하네? 무슨 일이 얘네? 미친 거 아니라니? 어이야.
어머 호적 개 잘하는데?
그러니까 호적 씨발. 야 호적!
<laughs> 짭젤리까지 면제입니다.
진작에 좀 잘하든가 씨발.
벌칙자는 우디, 푸시케, C컵, 품입, 통경호. 자 그럼 다섯 명 벌칙 타임 뭐 할까요?
야 이거 엉덩이로 이렇게 <laughs> 릴스 찍어서 인스타에 올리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릴스 인정. 카메라 세워놓고 동영상 보내주시면 됩니다. 데스노트 있습니다. 꼬지무님 데스노트 누군가요?
치끄요.
<laughs>
치끄? 한 게 없어. 다른 거 다 못하다가 벌칙 면제 그 걸려있으면 갑자기 잘하는 게 무슨 뜻이야. 치끄랑 호적 중에서 골랐는데 호적은 그래도 그나마 그 전에도 좀 했기 때문에 충분히 빼드렸고요. 치끄는 진짜 한 게 없기 때문에 치끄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
그냥 각방 일식하고 끝낼까?
뭐 그렇게 해도, 그렇게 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?
어, 각방 일식으로 끝내죠 여러분.
그걸 원하시면 그걸로 하셔도 되고요.
하기 싫으신 분들은 그냥 각방 일식을 쏘시고 끝내죠. 그게 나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너무 부담되는 금액은 저는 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사실.
완전.
다 했다.
완전?